성령님이 일하시는 네 분께 단도직입적으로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. 바로 답해 주시고 부연 설명도 해주세요. 하나님의 리더는 인내가 필요합니다. 그러면 네 분은 인내가 요구될 때 어느 쪽이신가요? 무조건 참는다? 아니다. 참는 게 능사는 아니다. 하나, 둘, 셋!
참는 게 아니다.
참는다. 참는다.
오, 어.
참는다.
잘 못 들었습니다.
참는, 참는다?
네. 참는다.
어, 두 분.
네.
아, 참는 게 능사는 아니다.
예. 네. 예. 어, 반반으로 갈리니까 또 이렇게 들어볼 이유가 궁금합니다.
어,
네.
저는 정답은 참는 건데 네. 살아봐야 안 되더라고요. 음. 참다가는 정신병 걸릴 것 같아요. 원래 그 참는다, 땜 현상이라 해서 정신학적으로 제일 나쁜 게 참는 거래요.
음.
참아야 되느니라. 그러다 막 정신병 걸리는 거예요. 심장이 터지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오늘 제 전체적인 얘기가 우리 총장님처럼 수준이 되면 정서적인 안정감이 오면 나는 사랑받는 자다라는 행복감이 오면 흘려보내요. 남을 도와줘요. 근데 막 속에 깊은 열등감, 수치감, 패배감, 쪼다감, 등신감 있는 사람들은 못 줘요. 줄 수가 없어요. 맨날 쪼들쪼들하니까. 저는 그런 측면에서 참는 게 정답이지만은 저도 살아보니까 안 참아지더라고요. 그런데 하나님 은혜가 분명히 내가 실수를 했는데 내가 못 참고 울컥 벌컥 왈칵 했는데도 하나님은 그것마저도 합력해서 음. 또 교통정리를 해주시고 이제 그런 게 있고 또 그 성경도 보면 고난당하는 자는 참지 마라, 음. 기도해라. 음. 기쁜 자는 참지 마라, 찬송을 노래를 불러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표현하는 게 음. 낫다고 그래요. 표현을 하면 그 뒷감당마저도 하나님이 해주시고 우리가 이제 실수를 해도 하나님 합력해서 이제 다시 교통정리를 해주시기 때문에 음, 저는 오히려 수준도 안 되는 게 믿음도 없는 게 억지로 참지 말고 음. 참는 게 능사는 아니다 쪽에 한 표.
네, 한 표. 반대 장 총장님 참는다 의견도 들어볼게요.
예. 참는 거는요. 저는 무슨 성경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. 로마서 뭐 십이 장 십이 절 하나만 예를 들어도 정말 소망 중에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 인내하라고 그리고 기도하라고 그러는데요. 뭐 성경 말씀이 성경 전체가 참는다는 게 있고요. 잠잠히 기다려라, 참아라. 그리고 제가 이제 또 제가 또 이거는 경제적으로 제가 또 어떻게 보면은 보면 괜히 화내고 그러면요. 나중에 그게 훨씬 더 골치 아프더라고. 그 순간 참는 게 낫지. 뭐 가족들하고 누가 싸웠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뭐 위로해주고 또 어떻게 해주고 또 직원도 마찬가지 다 그렇습니다.
저절로 녹는 순간 시원해지는.
그래서 제가 화내는 것보다는 그 참는 게 훨씬 경제적으로도 또 시간적으로도 유익하다. 그래서 성경 말씀도 그렇고 또 제가 살아보니까 그게 훨씬 더 유익하다.
네. 네.
그래서 저는 참습니다.
네. 자, 여기에 대한 반론 안호성 목사님의 <laughs> 참는 게 능사는 아니다.
어. 저는 실은 뭐 다 정답이 참는 거니까 다 그렇게 대답하실 줄 알고 <laughs> 저의 또 역할을 감당하려고 <laughs> 일부러 했는데 역시 우리 사부님이 먼저 어, 해주셔서.
네. <laughs> 네.
근데 물론 사람이 성내는 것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느니라, 아, 이런 분노와 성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. 저는 제, 제 성향상 이렇게 누구한테 거절하거나 싫은 소리를 못해요. 그러니까 어, 이것이 인내라는 포장지로 쌓여서 비본질과 타협하거나 실은 비겁해지는 수단이 될 때가 되게 많더라고요. 제, 그러니까 이건 case by case인데, 그러니까 이게 옳다, 이게 제, 저게 옳다가 아니라 예수님도 묵묵히 무던히 인내하셨을 때도 있지만 즉각적으로 화를 표출하시고 상을 뒤엎을 때도 있으시거든요. 그러니까 그 상황에 맞게 혹시 내가 인내라는 허울 좋은 이름으로 혹시 비본질과 비신앙과 내가 타협하고 비겁하게 그냥 물러서고 있지는 않는가에 대한 점검이 필요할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저는 제 성향을 아니까 저는 되게 앞에서 막 강한 척해도 실은 너무너무 여리고 그 좀 이렇게 상, 이렇게 정, 정 때문에 실은 망해요. 저는 음. 감정적인 것 때문에 수없이 망했던 사람이라. 그래서 제가 강대상 올라가는 입구에 어, 항상 사자 그림이 딱 마지막 이제 강대상 들어가기 전에 사자 그림이 크게 있어요. 그래서 사자처럼 담대하라 이렇게 돼 있고, 제가 서 있는 강대상 밑에 그 마룻바닥을 뜯어보면 아, 하나님이 선포하신 말씀 그 진리를 사람 눈치 보며 어, 전화기를 일 초도 머뭇거리지 말자, 이걸 제가 직접 써놨어요. 그래서 제 성향상 저는 조금 이렇게 참다가 오히려 시간을 뒤로 하면서 점점점 이렇게 타협하고 같이 이렇게, 어, 이렇게 녹아지는 경우들이 많아서 그걸 좀 막기 위해서 그냥 어, 주저하지 않고 조금 이렇게 거룩한 분노는 표출해야 된다라는 그런 목회관을 갖고 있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마무리 <laughs> 임채영 목사님.
그게 이제 이렇게 우리가 잘 못 참는 경우가 이제 내 뜻대로 안 될 때이잖아요. 내가 뭔가 해야 되는데 뭐가 내 상황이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, 어, 그럴 때 그렇다고 제가 다 참느냐 그런 거는 아니에요. 다만 내가 이걸 참아야 되느냐 아니면 여기서 뭔가 내가 어, 어떤 뭐 정의의 분노를 해야 되느냐 이거를 판단할 능력이 저에게 부족한 것 같아요. 그렇게 일단 참는 거예요. 그냥 정확히 판단이 안 되니까 예수님처럼 그때를 분명히 알면 한번 해보겠는데 아, 안 되더라고요, 그게. 그러니까 아, 일단은 참는 거고, 또 하나 참는 거라는 의미는 제가 언제가 야고보서를 제가 공부하다가 야고보서에 나오는 인내라는 개념이 그냥 막연히 소극적으로 아무것도 안 하고 소극적으로 그냥, 그냥 속에 쌓아두고 참아내는 게 아니라 적극적인 인내더라고요.
음.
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것을 믿으면서 음.
음.
오늘 상황이 내 마음에 맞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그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에 그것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의 인내가, 아, 인내에 나도 동참하게 되는.
음.
소망을 가지고 인내하는 거네요.
네. 그리고 하나님도 참아, 참으면서 지금 인내하시는 그 모습들과 함께, 그래서 아, 그 인내는 그냥 해야 되는 건가 보다 그렇게 포기하고 살고.
음.